우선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볼게요. 매번 다르게 행동하는 이제 함수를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는데, 자, 일단 hello라는 function이 있고요. 그래서 출력이 세 번 되는데 한 번은 안녕하세요, 그 다음 こんにちは hello 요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모드가 계속 바뀌어야 되잖아요. 인사하는 모드라는 게. 그래서 var mode라고 하고 일단 초기값을 0으로 둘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 자, A라는 게 있고 모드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이 모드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전역 변수라고 하고요. 여기 있는 건 지역 변수라고 합니다. 왜 지역 변수라고 하냐면 이 함수 지역 안에 살고 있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지역 변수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왜 막 예를 들어 지역 화폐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밖에서 못 쓰죠. 다른 데 가선. 그쵸? 그런 거랑 똑같이 이 변수도 밖에 나가서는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여기다가 console log 해가지고 A를 출력하려고 하면은 아마 A 없는데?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변수는 굉장히 수명이 짧습니다. 얘는 언제 만들어지냐면 함수가 시작하고 나서 만들어진 다음에 함수가 끝나는 즉시 없어집니다. 그냥 메모리상에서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얘는 밖으로 나와 있죠. 그쵸? 얘는 이제 전역 변수이기 때문에 얘랑 수명 차이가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그래서 얘는 프로그램 시작하고 나서 끝날 때까지 계속 살아있는 거죠. 얘가 보기에 얘는 그냥 하루살이에 불과합니다. 아무튼 이 함수를 호출할 때마다 저는 모드를 뿔뿔 해줄 겁니다. 그럼 처음에 실행했을 때는 모드가 여기서 출력하면 얼마일까요? 자, 처음에 이 함수를 한번 호출했어요. 그럼 여기서 출력하면 얼마죠?
0.
0인가요? 여기서
아, 이게
모드를 한번 출력해 볼게요. 자, 1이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네.
그 다음 출력할 땐 2, 그 다음 출력할 땐 3 이렇게 되겠죠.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이 모드, 뭐 물론 temp라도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편한 변수로 쓰시면 돼요. A라고 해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만약에 모드가 1이다. 그러면 console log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else if 만약에 2번이면은 이제 こんにちは 라고 하고요. else if로 묶어도 되지만 딱히 뭐 그렇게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hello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똑같은 함수를 호출을 해도 다 다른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만약에 이게 매개 변수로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방금 거랑은 다르게 매개 변수 자리, 그러니까 인자 자리가 좀 채워져 있죠. 그쵸?
네.
자, 이런 경우에는 딱히 여러분이 밖에 변수를 만들지 않고도 여기에다가 모드라고 집어 넣은 다음에 만약에 이 모드가 한국어다 라고 하면은 console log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Else if 해서 일본어다. 그 다음 else hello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딱히 변수를 또 만들 필요가 없이 바로 활용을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거 특정 언어로 여러 번 인사하는 함수. 이거 좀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인사 횟수가 있고 언어가 있습니다. 영어는 두 번, 한국어 다섯 번, 뭐 일본어 여섯 번. 자, 아까 전에 뭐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이런 것도 되겠죠. 언어가 있잖아요. 저는 var하고 msg를 하나 만들 겁니다. 메시지예요, 메시지. 그리고 기본값은 뭐 둬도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이 기본값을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은 if문을 좀 더 줄일 수가 있겠죠. 왜냐? 만약에 언어가 영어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MSG를 hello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 만약에 언어가 일본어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해되실까요? 그리고 console MSG 라고 하면은 나오긴 나옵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매개 변수 그런 게 있으니까 원래 안 나오는 게 맞긴 하지만 아무튼 나왔죠? 근데 우리는 이 인사 횟수도 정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for문 돌리면 되겠죠? var i는 이제 0번부터 시작해서 i가 인사 횟수만큼 갈 때까지 i plus plus. 여러분, 참고로 그 변수명을 꼭 영어로 안 해도 됩니다. 한국어로 해도 되긴 하는데 웬만하면 영어로 하세요. 웬만하면. 자, 요렇게 하면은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풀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 두 개짜리 프린트 단을 지금 만들어 달라고 했죠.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겠죠. 구구단 하는 거니까. 근데 구구단을 어디에? function 안에 넣는 겁니다. 제일 먼저 이런 거는 해주시면 좋아요. console log 해서 이제 여기에 단이랑 limit 어디까지 갈 거냐. 근데 지금 3이면 3단, 그리고 3까지 출력, 2단, 1까지 출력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자, 그래서 플러스 단, 플러스 단 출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3단, 2단 나오죠? 이제 여기서 뭐 하면 되죠? for문 돌리면 끝났죠? var i는 1, i가 어디까지? limit까지 i plus plus 요거 하겠다. 끝났습니다. console log 해서 단 플러스 i는 단 곱하기 i 하면은 요렇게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